이번에 핵심적으로 전해드릴 소식은 바로 사이버 렉카의 최후입니다. 정확히는 구제역, 김세의, 그리고 부천역 BJ들, 이들이 지금 어떻게 되고 있는가, 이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 오전에 이런 기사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정확히 이제 어제부터 이런 내용이 전해진 건데, 구제역 다들 기억하십니까? 악질적인 사이버 렉카 채널 중에 하나인데 결국엔 유튜브 방송을 은퇴한다. 물론 이제 이따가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걸 은퇴라고 <laughs> 표현하는 것도 좀 기가 막힙니다. 어쨌든 저런 사이버 렉카들이 하나둘씩 최후를 맞이하게 됐다는 점, 저는 그것만 하더라도 우리 사회가 굉장히 많이 변화를 맞이하고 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 그렇게 보는지 하나씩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텐데요. 일단 구제역의 채널에, 커뮤니티에 이런 공지가 올라왔습니다. 죄의 성부를 떠나서 사과드린다. 일단 시작부터 뭔가 이상하죠. 죄를 떠나서 자기가 사과를 드린대요. 그러면서 일단 하는 얘기를 보면은 해군 예비역 유튜버가 사실적시 명예훼손으로 고소한 건이 있는데 그걸로 구제역이 추가 기소가 됐다는 거죠. 그리고 그 외에도 다수의 피해자가 고소한 건에 대해서도 기소가 된 바가 있다. 그래서 죄의 성부를 떠나서 피해자들에게 사과를 한다. 한마디로 죄의 성립 여부를 떠나서 사과를 한다는 건데 아직까지도 정신을 못 차렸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지가 저지른 잘못이 그동안 얼마나 많은데 이거는 뭐 단순히 가치 판단에 뭐 차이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명백하게 본인이 문제를 저질렀고 그래서 구속이 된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죄의 성부를 떠나서 사과드린다. 이런 식으로 지금 얘기를 하는 게 여전히 정신을 못 차렸다는 걸 알 수 있는 거고요. 실제로 공갈 등의 혐의로 구속돼서 여론의 뭇매를 맞게 된 이후에 수년 전에 종결된 사건까지 파헤쳐서 기소하는 일이 벌어지고 있다. 마치 본인이 피해자인 것처럼 지금 얘기를 하고 있죠. 본인이 그동안 혓바닥을 함부로 놀리면서 심지어 저도 과거에 말도 안 되게 음모론을 퍼뜨리면서 공격했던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수년 전에 종결된 사건까지 파헤쳐서 자기가 마치 피해를 당하고 있는 것처럼 저렇게 글을 씁니다. 그러면서 이에 따라 자기뿐만 아니라 자기의 지인들까지도 검찰, 경찰에 불려가서 조사를 받는 일이 반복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저런 인간들의 특징이 뭡니까? 지가 남들을 막 털어댈 때는 국민의 알 권리다. 그리고 표현의 자유다. 그러면서 낄낄대면서 남들을 조롱하고 협박하고 그런 일을 저질러 왔습니다. 그런데 그때 아무리 피해자들이 말로 막 호소를 하고 제발 그만해달라고 하고 그럼 오히려 그걸 빌미 삼아가지고 돈을 더 뜯어내려고 했거든요. 그런 인간들이 이제 와가지고 저런 식으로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는 걸 어떻게 그냥 넘어가겠습니까? 그리고 여전히 정신을 못 차렸다는 걸 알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또 뭐냐?
기존에 업로드한 영상을 전부 다 삭제한 것도 아니에요. 그냥 비공개 처리를 하는 게 그나마 이걸 막을 수 있는 방법이라면서 그동안 올라왔던 모든 영상을 비공개 처리하기로 했다. 그냥 자기 주변인들도 지금 이렇게 피해를 받는다는 식으로 얘기하고 있는데, 저는 이게 지금 재판을 앞두고 결국엔 그냥 이런 식으로 잘못했다는 척, 결국 판사 앞에 그냥 보여주기 식으로 일단 비공개를 하고 보자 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공갈이나 명예훼손 등 본인이 기소된 사건에 대해서 확인되지 않은 명백한 오보가 나오고 있다는 식으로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자기의 억울함이라는 키워드까지 씁니다. 그래서 이거는 재판을 통해서 밝히겠다면서 결국 죄의 성부를 떠나 유튜브로 인해 피해본 사람들에 대해 사죄드리겠다. 이 내용을 쭉 보면서 무슨 생각이 드십니까? 과연 저 구제역이라는 사람이 진심으로 뉘우치고 다시는 이런 일을 벌이지 않기 위해서 반성을 하는 것처럼 보입니까? 아니면 재판부를 향해서 이런 식으로 자신의 메시지, 결국 나는 지금 뉘우치고 있다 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저러는 것 같습니까? 그리고 끝까지 악착같이 하는 얘기를 보세요. 명백한 오보, 뭐 억울함, 자기도 피해자다, 이런 식으로 지금 얘기하고 있는 상황 아닙니까? 아무튼 그러면서 또 무슨 얘기를 하고 있냐? 억울한 사람을 구제하겠다는 명분으로 유튜브를 시작했대요. 그래놓고 저지른 짓이 공갈 협박입니까? 렉카질 깨작깨작 해대면서 멀쩡한 사람들 그냥 좌표 찍고 그걸로 효능감 느끼고 그걸 가지고 심지어 본인이 막 한껏 심취해 있다는 게 그동안의 영상과 커뮤니티 글에 대놓고 남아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짓을 저지르다가 결국 지금 구속이 된 상황이에요. 그래놓고 저렇게 하는 얘기를 보세요. 만약에 자기에게 개인적으로 사과받고 싶은 피해자가 있다면 김소연 변호사를 통해 연락달라. 진심을 다해서 사죄하겠다. 이런 식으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아무튼 그러면서 결국에는 방송 은퇴라는 얘기까지 하거든요. 근데 지금 본인이 은퇴를 선언합니까? 무슨 연예계 활동을 하다가 본인이 뭐 다른 길을 찾기 위해서 아니면 뭐 자기 개발하기 위해서 뭐 은퇴를 하는 거예요? 본인은 명백하게 범죄를 저질렀고요. 그것도 대놓고 공갈 협박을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까지 많은 비판을 받고 있는 겁니다. 근데 계속 무슨 재판 결과와 관계없이 방송을 안 하겠다, 그동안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린다. 누가 보면은 연예계 데뷔했다가 은퇴하는 줄 알겠어요. 본인이 지금 방송 은퇴 따위를 얘기할 상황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보시다시피 엄청나게 많은 비판들이 쏟아지고 있고요. 형량을 낮추기 위한 꼼수란 걸 누가 모르겠냐. 조만간 항소심 판결이 나올 때가 된 모양이구나. 이런 반응들이 지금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방송을 한다고 하더라도 이미 죽은 채널 아니냐라는 얘기도 나오고 있고요. 결국 앞서 지적했듯이 삭제가 아니라 비공개 처리를 하는 꼼수, 많은 시민들도 이미 다 알고 있다는 거죠. 진심으로 뉘우쳤다고 인정하기보다는 아, 저것도 그냥 재판부에 보란듯이 저러고 있는 거구나 라는 반응들이 지금 압도적이고요. 보시다시피 뭐 자기가 공중파에 데뷔를 했다면서 막 낄낄대고 뭐 그리고 심지어 장사의 신님도 건드린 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장사의 신 은현장님을 건드리면서 또 막 레카질을 했었고, 그래서 막 김세의랑도 같이 붙어먹은 적도 있었잖아요. 그리고 카라큘라 그 문제의 채널 중에 하나인데 여기도 어느 순간 그냥 염치 없이 복귀해가지고 무슨 사회 공익적인 목적이라면서 다시 방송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어느 순간 다른 이슈에 묻혀서 스리슬쩍 나오는 일들이 비일비재하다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쯔양님을 협박했다가 지금 구속 기소된 상황입니다. 돈을 저렇게 어마어마하게 뜯어냈어요. 그러니까 저런 식으로 사회 정의를 앞세우면서 결국에는 한다는 짓이 공갈 협박이었고, 그러다가 이제 민사소송에서 패소해가지고 쯔양님에게 7,500만 원을 배상해라 라는 판결까지 받은 상황이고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김세의랑 한때 또 같이 얼마나 어울려댔습니까? 그러다가 이제에서 자기 살겠답시고 이제 김세의를 버리는 척하고 있는데 저것들은 다 끼리끼리라는 걸 절대로 우리는 잊어서 안 된다는 겁니다. 무엇보다 장사의 신 은현장님이 그동안 얼마나 정말 많은 괴롭힘을 당해오지 않았습니까? 말 그대로 장사의 신님의 방식으로, 자, 신개념 방식으로 지금 대응에 나서는 과정에 여기저기 김세의를 폭로하는 사람들이 나오기 시작했다. 물론 이 자체만 놓고 보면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김세의 관련해서도 여러 폭로들이, 심지어 같이 주변에 붙어먹던 인간들이 하나둘씩 슬쩍슬쩍 자기 살기 위해서 막 꺼내놓는 카드들이 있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김세의가 멘탈이 나가서 눈물이 터졌다. 요런 얘기까지 지금 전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뭐 하루하루 사는 게 지옥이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는데 이것도 마지막까지 어떻게든 코인을 쪽쪽 빨아먹으려고 하는 거 아니냐, 요런 반응들 알만한 분들은 다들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끝까지 저런 식으로 지 살 길만 찾기 위해서, 자기의 돈을 한 푼이라도 더 벌기 위해서 쇼를 하는 거 아니냐, 요런 얘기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저런 인간들이 그동안 혓바닥을 놀리면서 정말 많은 시민들, 심지어 연예인들, 정치인들 할 거 없이 진짜 벼랑 끝으로 몰아가지 않았습니까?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만들어도 전혀 죄책감을 느끼지 않았던 인간들인데 드디어 장사의 신님이 이렇게 발벗고 나선 덕분에 뭐 가세연의 후원이 지금 빵원이 됐다, 그리고 저런 식으로 막 즙짜는 쇼를 하고 있다, 이런 상황까지 겨우겨우 온 겁니다. 물론 앞서 말씀드렸듯이 구제역이든 아니면 뭐 저 김세의든 저런 채널들 하나둘 삭제된다고 하루아침에 모든 게 변하는 건 당연히 아니지만 전반적인 분위기가 바뀌었다는 게 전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듯이 그런 부천역 BJ들도 어느 순간 너도 나도 부천역을 점령해가지고 멀쩡한 시민들, 막 지나가는 시민분들이라든지 좀 약해 보이는 사람들, 자영업자분들 얼마나 괴롭히고 어그로를 끌어댔습니까?
그래서 경찰이 가도 경찰의 엄마를 찾고 막 중국 공안이냐고 조롱하고 그럼 또 돈을 벌고 이런 일들이 그동안 표현의 자유, 유머 뭐 이런 이유로 방치가 됐었는데 이제 정치권이 나서고 뭐 부천시라든지 아니면 김기표 의원이라든지 이렇게 대응에 나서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자극적인 방송들이 줄어들기 시작했다. 굉장히 중요한 의미라는 겁니다. 다만 이게 또 풍선 효과라고 하죠. 여기를 이제 대응을 하니까 부평역, 송내역 일대로 또 자리를 옮기고 있는데 요 이제 두더지 게임 마냥 계속해서 관심을 가져야 이거를 대응을 계속해서 해나갈 수 있다. 그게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는 법과 제도로는 한계가 명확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건 일종의 문화전쟁, 밈전쟁이 같이 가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게 법 하나 만들었기 때문에 하루아침에 사라질 거라고 생각을 해서도 안 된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아무튼 결론적으로 이 사이버 렉카들의 최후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전해드렸는데 이거는 시작에 불과하다. 아직 없어져야 될 채널들 너무나 많고요. 그리고 단순히 채널 삭제 유무가 다가 아니라 확실하게 책임 묻고 민사를 통해서 돈까지 다 뱉어내야 된다. 그때까지 관심을 멈춰서는 안 된다. 말씀을 드리며 추가적인 소식 계속 요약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멤버십 부탁드립니다. 특히 멤버십 희동이님들께 정말 감사드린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주위에도 널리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